눈빛. 쇼핑 쇼핑 쇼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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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 파라바밤 빰빰빰 빰빰 파라파라파라밤 빰빰빰 파라파라파라밤 빰빰 캐리 가자!
미드 땄어.
어, 저거 한, 한 방 더 때리면 죽겠는데? 아, 못 죽이겠다.
뭐야. 럭스 평타 세다. 조심해라.
아, 내가, 내가, 이거를 먼저 찍었어야 되는데. 아! 와우!
개, 개새끼야. 마, 자신있나, 마. 마! 마, 이 개새끼야, 마! 해키님 빼요. 가고 있어요. 어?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 자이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 차차차.
일로와, 일로와, 자르반. 싸워도 돼, 싸워도 돼. 삼 대 사잖아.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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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body running time! 빠빠빠빠빠빠 달려! 에브리바디! <laughs> 달려! 아!
아니, 이렇게 싸운다고, 우리가?
아!
아, 짜 추천 감사합니다. 추천 너무너무 좋아요.
이거 밀어, 이거, 이거.
추천 너무너무 반했어요.
빨리, 빨리.
추천 I love you 해요. 아주 좋고요. 너무 맛있고요.
아, 누나, 그렇게 하지마.
사랑한.
그럼 게임 져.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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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집중해, 집중. 페이커 게임할 때 봐봐. 아우, 진짜 개조용히 게임하잖아. 이거, 이거, 리신 한번 잘라주고 이런 거. 궁좀, 궁좀. 나이스. 이런 거, 이- 이제 파이카 이제 다 하면 돼. 나이스. 됐다. 한테 이겼잖아. 봐봐. 이겼잖아. 이런 게임 이긴다니까?
야, 아까 파이크 봤냐? 파이크 궁 봤냐? 파이크 궁 빨리 비웃자.
천천히, 천천히 빼, 천천히 빼. 이거, 이거, 이거 천천히, 천천히. 여기까지.
오! 와! Fantastic baby! 예! 너무 멋있어요!
Nope.
가자!
뭐야, 던져? 게임 끝이잖아, 이러면.
아, 사라피 오 이겼다.
끝이냐?
가자, 가자. 이번에 하면 나로 빵야! 아주 맛 한 방 아까 전에는 실수였다니까, 진짜.
아, 저기! 아, 저기! 아, 저기 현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! 아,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! 아, 저기! 아! 저 뷰! 아, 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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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 날뛰었습니다. 막판. 가뭄의 콩나듯 맞추시네요. 가자! 승리다! 아, 이겼다. 너무 행복하다. 여자 여자 아정에게 추천과 질차신 필수!